8월 7일 호주 덴마크가 오후 7시 30분에 여자 월드컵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호주는 개최국으로 월드컵 본선을 앞두고 폼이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올해 4월 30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던 잉글랜드를 2대0으로 완파하는가 하면 지난해 11월 스웨덴에게도 4대0으로 이기는 등 기세가 무섭습니다. 공격수 샘커를 비롯해 빅클럽에서 활약하는 선수들도 무수히 배치되어 있는데요. 조별리그 2차전에서 나이지리아에게 2대3으로 충격패를 당하긴 했지만 캐나다와 아일랜드 등 까다로운 상대들에게 승리를 챙기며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덴마크는 무려 16년 만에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유럽 팀들의 발전이 비약적이었던 탓에 경쟁률이 워낙 높아졌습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도 8전 전승을 거뒀고 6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세트피스에서 무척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1차전에서 중국을 1대0으로 꺾었지만 2차전에서 잉글랜드에 0대1로 패했는데요. 최종전에서 아이티에 2대0으로 또다시 무실점 경기를 기록하면서 28년 만에 조별리그 통과를 확정지었습니다. 역대 4차례 A매치 맞대결에서는 덴마크가 2승 1무 1패로 근소한 우위를 보였는데요. 다만 지난해 10월 평가전에서는 호주가 3대1 완승을 챙기면서 약세를 벗어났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개최국 이점을 살린 호주의 경기력은 우승 후보에 가깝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패배했던 나이지리아전도 압도적으로 상대를 밀어붙일 정도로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덴마크 역시 조별리그에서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수비력을 앞세운 전술을 들고 나올 것 같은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